이 문제는 꼭 지금 선생님이 풀이해주는 이 방법대로 풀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이 방법이 적용되는 꽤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있어서 그 방법으로 한번 접근해 볼 겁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 문제는 꼭 이렇게 풀 필요 없어요. 혹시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 또는 이 내 주변의 친구들 중에 이 문제를 푼 친구들은 지금 선생님이 푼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풀었던 친구들도 분명히 많을 거예요. 그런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선생님이 지금 풀어줄 이 영상 속에서의 방법이 실제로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에서 종종 등장하는 아이디어라서 그걸 소개시켜 주는 싶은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2차 함수래요. 당연히 모르겠으면 y는 ax의 제곱 더하기 bx의 더하기 c라고 하고 요 직선하고 교점이니까 그렇다면 만약에 fx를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두고 얘랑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4하고의 교점이니까 그래프와 그래프의 교점 어떻게 하는 거죠? 둘 같다고 놓으면 돼요. 그래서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랑 이거랑 같다 놓고 해서 이항해서 정리해서 2차 방정식 만들고 두 교점 AB의 뭐 교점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해도 됩니다. 선생님도 처음에 그렇게 풀었어요. 하지만 조금 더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이제 고민을 해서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잘 들으면 좋아요. 방금처럼 식을 일단 세우지 말고 지금 둘이 만났잖아요. 좀 올리겠습니다. 조금 올려서 선생님이 이제 조금 색깔도 쓸 거예요. 그러면 먼저 아까 말했듯이 먼저 fx랑 마이너스 x 더하기 4랑 만나는 거니까 일단 이렇게 둘게요. 이렇게 두고 이항하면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죠. 는요. 이 방정식에 요 방정식에 지금 두 근이 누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선생님이 요 A점의 교점, 요 A점의 교점 X좌표를 알파라고 하고 이 B점의 X좌표를 베타라고 하면 지금 실제로 방금 전에 얘랑 얘랑 같다고 놓고 만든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가 되는 거겠죠. 그러죠? 그러면 당연히 얘 지금 2차고 얘 1차니까 이 식 전체가 2차잖아요. 그러면 이 2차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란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Fx 더하기 x-4라는 요 2차 방정식은 무슨 일이 있어도 요거와 요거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겠네요. 그리고 이제 최고차항 계수가 모르니까 여기 앞에 물론 문제에서 음수라고 했습니다. M이라고 할게요. M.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fx는 얘들을 그대로 넘기면 되는 거니까 어때요? Fx는 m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그리고 얘 둘 넘어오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fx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게 꼭 좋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 아이디어가 중요하니까 이 아이디어로 한번 풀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결정적인 조건. 요 A라는 점에서의 직선의 접선의 기울기가 3이래요. 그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F prime 알파가 3이란 얘기죠. F prime 알파가 3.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F prime을 구할 필요가 있겠네요. 곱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놔두고 그러면 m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니까 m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알파 되겠나요? 그 다음에 뒤에 미분하면 마이너스 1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f prime 알파 어쩐가요? F prime 알파는 x에다 알파 넣으면 되잖아요. 그럼 알파를 넣으면 얘 0 되네요. 그럼 누구만 남아요? 얘하고 얘만 남죠. 즉 f prime 알파는 여기 알파를 집어넣은 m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요거 0 될 거고 요거 0 사라지죠. 이 알파 집어넣으면 뒤에 마이너스 1 남았네요. 이게 지금 3이다 그랬네요. 그러면 얘 넘기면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은 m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얼마다? 4인 거 알겠죠? 이제 마지막 질문. 그렇다면 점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그럼 지금 우리 보고 뭐 구하란 얘기예요? F prime 베타를 구하란 얘기죠. 접점의 x좌표가 베타인 거니까. 그럼 f prime 베타는 여기에 베타 넣을 거고 여기에 베타 넣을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베타를 넣으면 얘 덕분에 전체 0 나올 거고 그럼 뭐만 남아요? M 괄호 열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 요렇게 되겠죠. 그런데 얘 지금 물론 m이 얼마고 베타가 얼마고 알파도 얼마일지 모르겠지만 방금 전에 여기서 구해놓은 요놈 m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어떤가요? 부호가 반대겠죠? 이 뒤집어져 있으니까. 그럼 얘가 4였기 때문에 그럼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4인 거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5가 나온다. 그래서 f prime 베타는 마이너스 5, 즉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5. 답은 3번이겠네요.